현재 십이 대 십이.
역전 가자, 역전.
보랏빛. 아, 오늘 왜 이래?
지현이 형만 잘하면 돼요.
최고점.
처음 봤어, 처음 봤어.
최고. 해가 떠오르나
쉽게 지지 않는다고.
밝은
기사단이 이기고 있어요. 아, 이 가족들 대단합니다.
잘한다.
방금 다시
하루 또 하는 말 모두가 그렇고 그런 얘기.
잘한다.
부럽다.
깨가 쏟아지네요.
날마다
너무 보기 좋다.
유혹의 기술을 제대로 알려줄 아내의 유혹 특집입니다.
딱 이거 버리죠.
모쏠도 있고 연알못도 있고.
없어요.
로또.